자, 이제 영양소 가봅시다. 영양소는 그 두 가지로 정의가 돼. 첫 번째가 에너지를 만든다. 두 번째가 몸의 기능을 조절한다. 이게 영양소의 기능이거든. 에너지를 낸다 일 번. 이 번은 몸의 기능을 조절한다 이 번. 이때 에너지를 내는 거를 그 개념적으로는 주영양소라는 표현을 쓰고, 주영양소. 그 몸의 기능을 조절하는 애들은 부영양소라는 표현을 써. 주영양소, 부영양소. 이때 영양소의 저기 주영양소 얘기하는 애들이거든. 주영양소가 종류가 세 개가 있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그럼 얘네가 하는 게 뭐겠어? 에너지를 만든다는 거지. 그지? 먹으면은 탄수화물 그램당 사 킬로칼로리 나와. 단백질 그램당 사 킬로칼로리 나오고. 중, 중일 때는 이거 꼭 외워야 돼. 중이 때는. 이게 예전에 중일 때 가르치던 거래갖고. 어. 사 킬로칼로리 per 그램. 지방은 구야. 구 킬로칼로리 per 그램. 이렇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어, 핵심이 이제 에너지를 만드는 거니까 얼마큼씩 만드는지를 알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여기 보면은 삼 대 영양소, 주영양소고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에너지원으로 사용된다. 그램당 사, 사, 구. 요거 먼저 밑에 체크하고 갈게. 탄수화물은 그램당 사 체크. 얘도 그램당 사, 얘는 그램당 구. 나머지는 그냥 가볍게 보시면 돼. 메인은 이거야. 나머지는 그냥 부수적인 거니까. 탄수화물은 남은 것은 지방으로 바뀌어 저장된다. 이걸 모르는 사람이 있나? 탄수화물이 살찌는 거에 주된 그거 아니야? 돼지들은 기본. 어, 맞지? 탄수화물. 단백질은 어디였냐? 여기 <clears throat> 몸 구성한다라고 하는 게 뼈나, 아니 근육. 여기서 옆에 적어놔. 몸을 구성한다는 게 근육 구성하는 거 얘기하는 거야. 근육. 그다음에 몸의 기능 조절한다라고 하는 거는 호르몬 생각하면 될 것 같아. 호르몬, 단백질로 된 호르몬. 대표적으로 인슐린, 글루카곤, 생장 호르몬 전부 다 단백질로 된 호르몬이거든.
다음 지방의 기능, 몸을 구성한다. 너 뱃살 구성한다 그 얘기야. 됐고, 탄수화물의 종류 봐. 녹말, 엿당, 설탕, 포도당 이렇게 있지. 요거 내가 옆에다 따로 정리해 줄 테니까 잘 이렇게 간직하고서 고등학교에 입학하도록 해. 그 탄수화물을 당류, 당이라고 표현해. 그 다당류가 있고 이당류가 있고 단당류가 있거든. 간단한 거부터 하자. 단당류 유명해. 첫 번째가 포도당. 모르는 사람 없지. 두 번째가 갈락토스. 갈락토스. 그 다음에 하나 더. 그 과당. 이렇게 있거든. 이것들이 조합된 게 이당류야. 일단 이당류는 포도당은 반드시 있어. 포도당은 반드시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포도당 포도당이다 그러면 엿당. 포도당 포도당이다 그러면 엿당. 포도당 갈락토스다 그러면은 요거를 젖당이라고 해요. 포도당 과당을 우리가 설탕이라고 해요. 고등학교 가면 다 써먹어야 되니까 지금 미리 봐놔. 그러니까 포도당이 기본 베이스지. 포도당이 기본 베이스에다가 포 포면 엿당, 포 가리면 젖당, 포 과당이면 설탕. 이거 외우기 쉽게 그 너가 아는 거 앞 글자 따서 얘기하면은 이 갈락토스 들어간 게 젖당 아니야? 아는 단어지? 너 콩지 콩쥐팥쥐 얘기의 마지막 얘기 알아? 엔딩 알아?
젓가락.
어. <laughs> 아, 장난이고. 설탕의 설이 무슨 설자야? 몰라? 어, 충격받았어. 한자로 무슨 설자인지 몰라? 눈처럼 하얗다 그래서 어, 눈설자잖아. 그 설탕이 그거야. 눈처럼 하얀 당, 설탕. 그럼 눈은 미끄럽지? 자빠질 때 무슨 소리다? 과당! 별로야? <laughs> 배우라고 이렇게. 이거 이거는 뭐 어떻게 해야 돼? 여포? 그 삼국지에서 제일 센 애가 여포인가? 알아? 삼국지 하냐? 게임 해봤냐? 어떡해, 요즘 애들 삼국지 게임 안 해? 바로 그냥 아버지 세대 돼버렸죠. <laughs> 바로 그냥 아버지 세대 돼버렸죠. 다당류 해볼게. 포도당이 쭉 합쳐지면 그걸 뭐라 그러냐? 녹말 또는 셀룰로스.
참고로 이 녹말이랑 셀룰로스는 전부 다 포도당만 연결된 거야. 응? 이쪽 계열이야, 이쪽 계열. 이쪽 계열이 이 엿당이 여러 개 연결되면 녹말 된 거야. 아니, 정확히는 포도당이 여러 개 연결된 게 녹말 또는 셀룰로스인데 포도당 배치에 따라 달라. 포도당이 이렇게 연결돼갖고 이렇게 스프링 모양처럼 쭉 이렇게 연결되면은 이걸 녹말이라고 하고, 포도당이 연결된 애들이 쭉 가다가 꺾이고 가다가 꺾이고 가다가 꺾이고 하면서 판 형태가 되면 그걸 셀룰로스라고 하거든. 결국 둘 다 포도당이야. B파트 오른쪽 문제 한번 빠르게 풀어봐.